그러니까 용신을 모르고서는 운명을 감정할 수가 없다. 그러면 이 용신과 관련된 부분이 또 용어들이 있어요. 이게 새로우니까 여러분이 이제 학문적이니까 저처럼 강의하고 싶으시면 나중에 학문적으로 하세요. 결국 우리가 알아도 말 안 해요. 아, 저 사람 강의 엉터리구나. 제대로 못했다. 왜? 중간에 어려우니까 지름길로 빠져버렸다. 그 이야기지요. 우리가요. 자, 보면은 아까요. 우리가 용신 그럽니다. 일간을 보호해 주는 것. 지금 사주 일주를 강하고 약하고 이걸 조절해 주는 것. 이게 아주 중요해요. 이걸 찾아요. 그 운이 왔을 때 사주가 조절되니까 그때 이제 출세하고 돈 벌고 간다. 용신을 생해주는 것이 희신 그럽니다. 희신 그래요. 용신을 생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용신을 극하는 것이 기신 그래요. 기신을 일명 병신 그럽니다. 그 다음에 구신 그래요. 그 다음에 약신 그럽니다. 약신 그래요. 이 다섯 개가 순서대로 생으로 되어 있어요. 어떤 사람이 목이 용신이다 하면 목을 생해주는 수가 희신이에요. 용신을 더 강하게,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희신이에요.
음.
그 다음 용신을 나를 못 도와주게 방해하는 것보다 피할 기자 기신 그래요. 여기는 목을 치는 것이 기신이잖아요. 기신은 일명 병신 그래요. 같은 말이에요. 한자는 뜻글자라. 그 다음에 구신은 이 병을 점점 더 키워갖고 합병증 만들어준 거.
뭐 어찌까?
이 용신 때려버리라고.
어쩔까?
그래서 얘가 원수구자예요. 원수구자, 왼수구자.
아,
구신 그럽니다. 구신이요. 그 다음에는 약신. 예. 용신이 있는데 용신을 극하고 나를 못 도와주게 방해하는 것이 기신이에요. 그러면 또 그 기신을 용신을 못 치지 못하게 해주는 것보다 약신 그래요. 우리는 지금 이 용신, 희신, 이 약신 세 개를 사주에서 찾아야 돼요. 이때 그 사람이 발복을 받을 거니까 이때 이걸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용신을 모르면은 이건 학문이 내가 아니에요. 이게 중간중간에 제가 간판 건지만 27년인데 보면은 어떤 새로운 학설이다가 나왔다가 7, 8년이면 없어져. 지금도 뭐 하고 있을 때도 않게 우리는 알아. 그래도 이 세상은 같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은 그 사람들 가고 인연 따라서 왔다 갔다 해요. 그러니까 아까 망하려고 운이 안 좋은 게 안 좋은 데로 가는 거예요. 그래갖고 투자를 한 거다 그 말이에요. 어쩔 거냐 그 말이에요.
자, 그러니까요. 용신을 생해주는 것은 희신, 용신을 극하는 것은 기신, 기신을 극해주는 것은 약신 그럽니다. 이것이 이제 용신을 찾았으면 그 다음에 어느 위치에가 있고 옆에가 있냐, 강약을 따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조절해주는, 도와주는 이 용신은 다른 말로 현실에서 보면 내 백이요. 내 뒷 배경이라고요. 누구 백이 더 높냐? 이걸 찾는 거예요. 그 말은 용신이 튼튼하면 튼튼할수록 그 사람은 사업가로 나왔으면 큰 돈을 만지고 직장생활 했으면은 남들은 과장에서 끝났는데 그 사람은 국장 이렇게 막 올라갈 거이다 그 말이에요. 자, 이것이 용신이에요. 용신이 나를, 내가 함께 여러분이 아무리 똑똑하고 잘났어도 한계성이 있어요. 직장생활에서 출세하는 데는. 근데 내가 뒤에서 밀어보면 어쩝니까? 위에서 전화 한 통화 해줘 보면 하잖아요. 이것이 백입니다. 그러니까 사주에서 이 용신은 생명선이나 다름없어요. 여러분이 새벽부터 노력해서 돈 벌어봐야 얼마나 버는가 지금까지. 근데 부모 잘 만났다든가 누가 있어갖고 그냥 하나 너 빌딩 하나 가져라 하고 줘버려요. 나는 평생 빌딩 하나도 못 찾고 죽는디. 맞지요? 이것이 용신이에요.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무엇이냐? 이걸 찾는 겁니다. 그것은 음양 오행을 중화시켜주는 겁니다. 서로가 적당해야 오행이 막 잘 돌고 있잖아요.
네.
여러분 몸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. 피가 막히면 안 된다. 이걸 지금 같이 비유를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용신, 희신, 기신, 구신, 약신 그럽니다. 이걸 일단은 외워요.
네.
이게 용신은 나를 도와주는 것이기 때문에 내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한 오행. 그걸 더 힘이 좋게 나를 더 막 밀어주라고 하는 것이 희신. 용신을 치는 것이 나를 방해하는 것이 기신.
귀신.
이 기신 운이 왔을 때 용신을 쳐보니까 용신이 나를, 용신은 뭐이냐?
힘을 못 쓰.
오행이에요.
음.
눈에 안 보이는 거라고요.
어.
그러니까 이 기신이 왔을 때 다 깨져본 겁니다. 이혼당하고 잘못하면 사주가 약하면 남편이 없으면 사별 그때 죽을 거이고 다 깨져요. 다 그때. 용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없애본지 어쩔 거냐. 나는 공중에 붕 떠볼 거 아닙니까? 모든 사람은 사주마다 다 자기를 도와주는 신이 있는데 그 자축인묘를 신이라고 그래요. 아까 같이 부호로서 우리가 했기 때문에 신을 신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. 귀신을 말한 게 아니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병을 더 키운 것이 구신.
구신.
이게 왼수구자 더 솟아거린다.
병을 치료해 주는 것이 약이잖아요. 이게 약신 그래요.
약신.
이걸 이제 우리가 용신을 찾으면은 그 다음에 이걸 순서대로 이렇게 암기하시라 지금 그 이야기예요.
선생님, 그럼 여기서 세 가지는 좋은 거고 두 가지는 안 좋은 거예요.
예. 근데 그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. 그 목화, 여기 보면은 금을 생해준 건 토, 토를 생해 화 그러잖아요.
목, 수, 금, 토. 예,
이게 약신이 기신이 금을 화극금에서 누르잖아요.
예, 예.
지금 그 말이에요. 순서, 오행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. 오행 순서대로.
목, 화, 금, 맞네요. 목화, 금,
딱 보시면요. 자, 용신이 이렇게 뭐냐. 어떤 사람이 용신이 토다 보면 토를 생해준 것은 화, 화가 이신이겠잖아요.
화. 예, 예,
예. 또 토를 그게 준 것은 기신 그러잖아요.
예.
목.
목,
목은 또 목생화 할 거잖아요. 이게 순서대로 밑에서부터 생으로 올라갑니다.
어,
이게 올라가요.
예, 예,
나중에 5개가 오행이니까.
예.